그래서 이제 실제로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해서 하면 그 값이 실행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러기 위해서는 tf.session을 열어서 예를 들어서 이걸 ses라고, <coughs> 죄송합니다. 그렇게 해서 run에다가 a를 넣으면 그때서야 이제 이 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고, b 경우에도 run을 하면 이렇게 b가 계산이 됩니다. 근데 b라는 것이 보시면 이 곱하기 표시인데 여기가 4, 4, 4가 에다가 지금 큰 capital B는 4, 8, 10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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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4, 8, 10이 나와서 element wise로 곱한다는 것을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뭐 이렇게 약속이 된 거고 그와 비슷하게는 multiply라는 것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르게는 다르게 표현을 할 때는 이렇게 with를 써서 tf session as ses에서 실행을 시키고 저장한 다음 이렇게 프린트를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고 이것을 interactive sessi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여기서 이 방법의 장점은 이게 끝이 나면은 세션을 자동으로 닫습니다. 예. 그리고 엄밀하게는 여기에서 그 세션을 닫아줘야 되는데 뭐 이렇게 쓰면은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뭐 두 가지 다 뭐 여러분들이 혼용해서 뭐 어느 방법을 쓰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constant 다음으로 이제 tf.variable, 이제 capital의 대문자라는 거 한번 기억하시고 이것은 optimization에서 decision variable과 같다고 보시면 또 역할을 하는 것이고 무조건 iterative하게 이 값이 업데이트 되는 것을 허용하고 최초에는 어떠한 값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initialization을 해야 된다. 꼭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tf.variable에 이렇게 있고 타입은 뭐 이런 타입을 쓴다. float 뭐 32 뭐 이렇게 쓰는데 이 값은 최초에 x1하고 x2라는 것이 이제 이런 게 있는데 이 값들은 값이 계속 이렇게 덮어 써질 수 있는 거죠. 그 값이 constant가 아니라. 근데 처음에는 이니셜로 1,1이 저장이 되겠다는 것을 여기에는 2,2가 저장이 된다는 것을 표현을 합니다. 여기서는 최초의 initial value입니다. Initial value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세션을 열고 무조건 해야 되는 것이 tf. Global variables initializer를 해서 예를 들어 int에 넣고 이것을 이 문장을 실행을 시켜야 합니다. 이것을 그렇게 되면 이 x1과 x2에다가 저희가 세팅한 이 이니셜 값이 얹어지게 되고 y라는 것을 이렇게 두 개를 더하면 그제서야 그 값이 더해지겠죠. 예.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보면은 세션을 열기 전에는 값이 없습니다. shape만 있고 shape는 알고 있죠. 예. 하지만 이제 global variable initialize를 하게 되면 그제서야 그 답이 3,3으로 값이 실행이 그 initial value를 더해서 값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optimization 다시 decision variable인 거고 initialization을 해야 한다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placeholder라는 것이 그 데이터를 training dataset을 가지고 와서 이제 x와 input과 output이겠죠. 그 값들을 참조해서 저희가 원하는 그 관계를 찾기 위해서 오메가들, 특히 여기서는 이제 decision variable이나 tf variable 값들이 업데이트가 될 텐데 보면 placeholder라는 것은 타입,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차피 여기는 빈 방입니다. 껍데기, 메모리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shape만 있습니다. 그래서 2by2, 2by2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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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있겠죠. 2by2를 x placeholder로 reserve를 해둔 겁니다. reserve를. 그리고 나서 x에다가 그럼 이제 x에다 새로운 값을 넣어야겠죠. 그럴 때는 우리가 feed underbar dict, 사실 feeding 한다는 것이고 dict는 dictionary에 그래서 이렇게 표현 x에다가 이렇게 지금 이게 보시면 1, 2, 3, 4 이렇게 리스트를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 값을 넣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placeholder라는 것은 빈 껍데기고 처음 걔를 define 해줄 때는 얘는 shape를 define 해주는 겁니다. 어떤 값을 저장해. 그래서 크기만을 알고 있고 실제로는 SAS에서 run을 하고 feed dict라는 것으로 실제 값을 넣어준다. 걸 했습니다. A와 B가 있는데 shape는 두 개고 A, B를 더해서 sum을 하는데 그때는 A 값에 이걸 넣고 이걸 넣고 실행을 시키면 sum을 하는 거니까 4, 6이 나오겠죠. 여기서는 그 1, 2, 3, 4가 들어갔고 여기서는 4, 6이 들어간다는 것을 그 feed dict를 해서 그 placeholder에 들어가서 그 값, 그에 관련된 것을 어떤 연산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텐서별로 이제 텐서에서 manipulation을 뭐 adding을 할 수가 있는데 adding을 보면 먼저 constant, 여기서는 1이 아니라 1, 1, 1 세 개인 거죠, shape이. 그 다음 2, 2, 2입니다. 그렇게 해서 두 개를 add 해라. tf.add로 add를 하고 실행을 시키면 333이 나오겠죠? 또 여기는 shape이 2, 3이니까 1, 2, 1, 1, 1, 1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그럼 여기는 2, 2, 2, 2, 2, 2가 들어가 있을 테고 하면 그렇게 해서 333, 333이 나오는 것을, 그래서 더하기를 하는 것은 tf.add로 할 수 있다. element wise 더하는 거죠. 곱하기 multiplication인데 여기서는 tf dot으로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우리가 행렬로 보면 1, 2, 3, 4, 여기는 2, 3입니다. 지금 보시면 네, 이게 아니죠. 이겁니다. 그리고 나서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MATMUL에서 Matrix Multiplication, 이것은 우리가 그냥 아는 곱하기 라고 해서 이제 결과를 한번 봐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쪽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 경우에는 우리가 아는 1, 2, 3, 4를 2, 3 해서 실제로 이렇게 해서 6, 7, 8이 나왔고 10, 6에다가 12, 18이 이렇게 해서 나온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행렬의 곱인 거고 여기는 보면 이렇게 이렇게 곱해진 것처럼 생각을 해서 2, 9, 4, 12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은 TensorFlow에서 계산할 때는 이것을 써야지 이렇게 쓰면 혼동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 차이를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mat mul을 쓰자. 그 다음 이제 reshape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shape을 많이 이렇게 바꿔야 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연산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x가 이렇게 define이 되어 있다고 하면 1부터 8까지 tf.reshape x가 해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4,2니까 이렇게. 근데 이렇게 되겠죠? 네, 1, 2, 1, 그러니까 이쪽이 이렇게 4개고 4개고 2개, 2개씩 간 겁니다. 근데 1, 2, 3, 4, 5, 6, 7, 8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또 좀 특이한 것이 reshape인데 여기는 보면 마이너스 1입니다. 실제로는 2,4가 되어야 되는데 마이너스 1이 있다는 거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 2,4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1, 2, 3, 4, 5, 6, 7, 8. 그런데 보시면 x가 8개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가 2면 나머지는 당연히 4겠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좀 계산을 2에다가 잘 직접 계산하기 싫으면 그냥 마이너스 1을 쓰면 나머지는 자동으로 filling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쓰게 됩니다. 자주 쓰는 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왜 이게 마이너스 1이라는 게 뭐지라고 좀 혼동하실 수 있지만 예, 이 8이라는 그 사이즈를 알고 있고 한쪽이 2면은 나머지는 4로 자동으로 정해져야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을 쓰면 편하다 라고 보시면 reshape에 대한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그 TensorFlow라는 것이 optimizer solver라고 했죠. 뭐 내부적으로는 뭐 gradient descent 뭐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 답은 뭐죠? unconstrained in 오메가니까 오메가 스타는 4가 되겠죠. 4가. 근데 이거 뭐 당연한 거를 한번 풀어볼 텐데 이것을 풀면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8 오메가 플러스 16 이고 오메가가 그 decision variable이니까 tf variable이고 이니셜은 0으로 했습니다. starting을 0에서 시작한다는 거죠. 그 다음 뭐 이건 타입이고 cost를 이렇게 define 했습니다. 그리고 tf.train.gradient descent optimizer를 써서 cost를 minimization 시키는데 여기서는 LR이라는 것이 알파라고 해서 알파 learning rate입니다. learning rate 알파 0.05겠죠. 그래서 엄밀하게는 오메가를 오메가 마이너스 알파의 이제 이 cost의 미분이 되겠죠. 네. 요거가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tf.variable이 있으니 global initialization session을 열고 initialization을 했고 했죠? 예. 그러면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오메가를 처음 실행시키면 0이겠죠. 이건 뭐냐 하면 아직까지 optimize를 한 게 아니라 지금 그 이니셜을 했기 때문에 그 처음 0이어서 0이 된 거고 세션에다가 opt, 제가 opt라고 했습니다. 한 번 실행을 시키면 0.4, 한 번 더 실행을 또 시키면 0.76. 이제 우리 optimal이 4인 걸 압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걸 100번 반복하고 프린트를 하면 3.99991로 이제 4로 가까워진다는 걸 아시겠죠? 아시겠죠? 예. 그렇게 해서 이렇게 optimization을 여러 번 반복을 하면 예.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gradient descent 방법을 쓸 텐데 그걸 이렇게 구현을 할 필요가 없고 TensorFlow에 있는 이런 것들을 optimization solver를 쓰면 된다. 그걸 쓰기 위해서는 decision variable이 뭔지, cost, objective function이나 loss 또는 cost가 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define을 해주시고 뭐 알파 또는 learning rate라기도 하고 iteration number 이런 것들은 user들이 define을 해줘야 됩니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냥 모델링을 하면 자동으로 알아서 솔루션을 찾아주는 것이 아니라 그 정도의 hyper parameter, 우리 hyper parameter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저희가 define을 해주어야지만 optimal solution에 대한 approximate 된 값들을 이렇게 numerical하게 계산해 줍니다.